세상에 수많은 나라가 있는데 그 나라 중에는 점점 강성해져 가는 나라가 있는가 하면 갈수록 약해져 가는 나라들이 있습니다. 감사한 것은 우리나라는 오랜 일제강점기와 또 6.25 전쟁의 참상을 겪었음에도 지난 7, 80년 동안 정말 많은 성장을 이루었고, 그래서 지금은 경제와 문화, 국방, IT 등에서 세계의 주목을 받는 그런 나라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시대에 주신 특별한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한편으로 한때 우리에게 도움을 주었던 여러 나라 중에 이제는 우리가 도와줘야 할 만큼 쇠약해진 나라들도 있습니다. 우리가 역사를 통해 겸허히 발견하는 진리가 있다면 세상의 어떤 나라도 영원히 강성하지 않고 초라하게 쇠퇴하거나 역사 속에 사라지기도 하며 또 새로운 나라들이 일어나고 지기를 반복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세상의 나라이고 세상의 영광입니다. 어떤 기업, 어떤 권세, 어떤 정치도 언젠가는 쇠하여지고 사라집니다. 그러나 세상의 역사를 관통하며 결코 쇠하지 않고 멸하지 않고 영원히 강성해 가는 나라가 있습니다. 그렇죠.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오늘 본문 사무엘하 5장은 다윗 시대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통해 점점 강성해가는 하나님의 나라를 모형적으로 우리에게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그것을 한 절로 묘사한 말씀이 본문 10절입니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니 다윗의 나라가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합니다. 물론 다윗의 나라가 역사적인 이스라엘은 하나님 나라의 모형이었고 불완전한 부분도 많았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은 그 모형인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강성해져 갔는지 그 원리들을 너무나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역사적 이스라엘을 넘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완성하신 하나님의 나라, 영적 이스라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사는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강성해져 갈 수 있는지 그 원리를 우리는 배울 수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 말씀을 통해 보여주시는 하나님 나라의 그 부흥의 원리가 바로 믿음, 소망, 사랑으로 귀결된다는 사실입니다. 믿음, 소망, 사랑. 여러분, 이것은 신약의 사도 바울이 정리했던 하나님 나라의 핵심 요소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 개념들이 이미 구약시대 아브라함을 통해 또 모세를 통해 다윗을 통해 계속해서 드러나고 있는 하나님의 가치이기도 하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나라가 강성해져가는 원리는 구약시대나 신약시대나 변함없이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오늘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사랑의 원리입니다. 왕이 백성들을 기다림. 자, 본문 1절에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아왔다고 말씀합니다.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이 죽게 되자 얼마 후 이스라엘 지파의 대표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이들은 다윗이 이제 이스라엘을 다스릴 참 목자이며 하나님이 세우신 왕이라는 사실에 더 이상 이견 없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곧 다윗이 있는 유다 지파의 땅 헤브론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다윗에게 나아가서 이제 이스라엘 전체의 왕이 되어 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그들은 다윗을 왕으로 받아들이는 세 가지 이유를 고백합니다. 첫 번째는 자신들이 다윗 왕과 한 나라라는 이유입니다. 보소서, 우리는 왕의 한 골육이니이다 라고 말하죠. 무슨 뜻입니까? 한 골육, 즉 한 동족이면 우리에게는 한 왕이 세워져야 하는데 지난 수년간 두 왕이 존재했고 두 진영으로 나누어진 것이 잘못됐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당신을 왕으로 한 국가를 회복하겠다는 뜻입니다. 두 번째는 다윗이 왕으로서 이미 능력과 자질을 입증했다는 이유입니다. 2절에 전에 사울이 왕이었을 때도 이스라엘을 거느려 출입하게 하신 분은 왕이셨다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들은 다윗이 골리앗과 싸워 이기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전쟁 때마다 군대를 이끌고 나가서 나라를 지킨 일들을 그들은 수없이 보았습니다. 그것을 떠올리며 다윗이 왕으로서 능력과 자질을 이미 입증했음을 고백하죠. 세 번째는 가장 중요한 이유죠. 하나님께서 당신을 우리의 왕으로 세우셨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여호와께서도 왕에게 말씀하시길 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네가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그들은 이 사실을 이미 머리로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마음으로, 행동으로 인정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되기까지 얼마나 많은 시간이 걸렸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다윗은 백성들이 그런 자발적 결단과 순종을 하고 나오기까지 무려 7년 반의 시간을 기다렸고, 이제 비로소 다윗은 이스라엘 전체의 왕으로 등극하게 된 것입니다. 이 부분에 관해서 제가 지난 말씀에서도 언급했지만, 다윗은 자신이 이스라엘 왕으로 빨리 세워지고 싶어서 조급하게 한 번도 폭력이나 위협, 인간적인 방법과 술수를 사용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물론 자신이 하나님께 받은 정당한 왕권을 주장하며 때로는 무력으로, 강압으로 사울의 세력들을 정리하고 나라를 접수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지금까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왜입니까? 마음이 약해서입니까? 성격이 그래서입니까? 아니면 유다지파의 왕으로 있는 것이 만족해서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다윗이 그렇게 하지 않은 것은 하나님의 나라가 세상 나라처럼 힘과 폭력으로 다스려지는 나라가 아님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힘과 폭력이면 백성들을 억지로 굴복시킬 수 있습니다. 강제로 복종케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이 믿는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백성들이 자발적인 순종과 헌신을 결단하기까지 하나님이 기다리십니다. 결코 우리 마음의 문을 부수고 쳐들어오지 않으십니다. 우리 주님이 말씀하셨죠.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마치 사랑하는 여인의 마음 문이 열리기까지 그 앞에서 기다리며 인내하는 그 남자의 마음같이 주님은 자기 백성의 마음 문이 열리기를 인내하며 기다리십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3장에 사랑은 언제나 오래 참고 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진짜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진심으로 하나님을 왕으로 모실 때까지 기다리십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진짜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오늘 다윗의 모습에서 자기 백성의 마음의 문이 열리기까지 오래 참고 기다리시는 하나님의 인격적인 사랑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사랑을 알고 사랑으로 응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은 어떤 사람에게는 수십 년을 기다리십니다. 그런데 그 문을 절대로 부수고 들어오지 않으시죠. 어떤 분은 문을 아주 조금만 여는데 문고리를 걸어놨어요. 요만큼만. 예. 근데 그것까지 열고 활짝 열기를 우리 주님은 원하십니다. 우리가 문을 한 번 열면 그 사랑에 한 번 반응하면 끝일까요? 아닙니다. 우리는 그분을 사랑으로 또 나의 왕으로 모시고 한 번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랑을 더 깊이 알고 더 온전한 순종과 충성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것을 주님이 원하시죠. 이제 다윗은 백성들의 진심 어린 충성과 순종의 서약을 받고 이스라엘 전체를 다스리는 온전한 왕으로 세움을 입었습니다. 이것으로 이스라엘은 강성한 나라가 되기 위한 첫 번째 기틀을 마련합니다. 자, 두 번째 원리는 믿음의 원리입니다. 믿음으로 도전하고 승리를 경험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이스라엘 왕으로 세워진 이후에 가장 먼저 뭘 했을까요? 그것은 그때까지 여부스 족속의 땅으로 남아 있었던 시온 산성, 즉 예루살렘을 정복하기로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있는 그 헤브론 성은 다윗이 이스라엘 전체를 다스리기에는 지정학적으로 이렇게 부족했습니다. 사실 이 헤브론이 이스라엘 남쪽에 위치한 임시정부와 같았죠. 그래서 전체 이스라엘을 통치하기에는 좀 더 적당한 그 장소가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그 새로운 통치의 거점으로 오래전부터 이 예루살렘 성을 마음에 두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곳이 아직도 정복이 안 된, 정복하기에 너무나 어려운 산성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아니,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온 지가 지금 400년이 넘었지 않습니까? 여호수아 시대, 사사 시대를 지나 왕정 시대에 벌써 두 번째 왕으로 다윗이 세워졌는데 아직도 이스라엘 한복판에 정복이 안 된 땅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이게 우리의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도저히 그것만은 주님 못합니다 하고 내버려둔 그런 도전의 영역일 수도 있겠죠. 근데 여러분, 예루살렘은 그만큼 정복하기 어려운 천혜의 요새였고 그 여부스 족속이 여전히 살고 있었습니다. 사방이 비탈이고 성벽도 견고해서 누구도 그 함락을 엄두를 내지 못했다는 것이죠. 다윗이 거기를 정복하여 왕의 성으로 삼겠다고 했을 때 주변에서도 말렸을 것입니다. 다윗이요, 왕이 되고 처음으로 행하는 그 싸움에 실패를 하면 얼마나 수치를 당하겠습니까? 다른 데로 갑시다 했을지 모릅니다. 또 여부스 사람들도 더 크게 비웃었습니다. 6절에 너는 결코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맹인과 다리 저는 자라도 너를 물리치리라. 이 말은 그만큼 이 성을 정복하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뜻이고 그들은 그만큼 이 성을 의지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부스 사람들은 이 말을 하며 중대한 실수를 했습니다. 그들은 다윗과 함께하는 하나님을 무시했고 맹인과 다리 저는 자라도 너를 물리치리라 하며 장애를 가진 사람들을 비하했고 다윗을 무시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말은 다윗의 불타는 전투 의지에 기름을 붓는 격이 되고 말았습니다. 다윗은 이 성을 정복하기 위해 그들이 꿈에도 생각하지 못한 통로를 찾아냅니다. 그리고 작전을 세웁니다. 8절에 너희는 물 깃는 데로 올라가라. 근데 이 물 깃는 데가 어디냐면 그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는 그 끊임없이 물을 공급하는 인공적인 수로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고고학 발굴에 의해서 이 수로가 발견이 되었습니다. 한 사람 겨우 들어가는 그런 아주 좁은 통로인데 거기를 침투 경로로 이렇게 잡은 것입니다. 여러분, 이 전투의 결과가 어땠겠습니까? 다윗은 그 시온 산성을 함락하고 맙니다. 이것은 놀라운 믿음의 승리였습니다. 다윗의 작전의 승리, 첩보의 승리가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고 도전한 믿음의 승리였습니다. 누구도 그 성을 함락할 생각을 못했는데 다윗이 그 성을 함락하니까 그 성을 그 후로 다윗성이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예루살렘, 시온산성, 다윗성이라는 이름이 나오면 다 같은 지명을 가리킵니다. 다윗은 이 예루살렘을 왕권의 중심지, 신앙의 중심지, 나라의 중심지로 삼아서 강력한 통치 체제를 갖춥니다. 이후로 이스라엘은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해서 강력한 나라로 더욱 성장하게 됩니다. 여러분, 예루살렘은 그 이스라엘의 역사를 관통하며 심지어 세상의 마지막에 우리 주님이 다시 오실 때에 우리 교회의 변화된 모습을 새 예루살렘이라고 표현하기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주목할 것은 다윗이 통치의 거점을 이 좋은 입지의 장소로 잘 골랐고 정복했다, 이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물론 그것도 중요하죠. 그러나 더 중요한 사실은 다윗이 이스라엘 전체의 왕이 되고 첫 번째로 백성과 함께 도전한 그 일에 놀라운 승리를 얻었다는 것입니다. 엄청난 도전을 했고 큰 승리를 얻은 것이죠. 지금까지 이스라엘은 사울 왕 통치 40년간 이만한 도전과 승리의 기쁨을 거의 누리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왕이 되고 그들은 정말 평생의 숙원 사업 같았던 그런 믿음의 도전을 하고 승리의 기쁨을 그들은 누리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강성해 가는 하나님의 나라에는 안전한 일만 찾아서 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도전과 승리의 경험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번에 가을 사랑 축제에 오신 우리 강사 목사님, 그 마지막 집회에서 이것과 똑같은 말씀을 하셨죠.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베드로가 그 풍랑 중에 주님을 보고는 과감하게 그 물결 위로 발을 내딛는 믿음의 도전을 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물에 안 빠지고 그런 경험을 하지 못한 다른 제자들과는 전혀 차원이 다른 그런 도전이죠. 그래서 책 이름도 기억이 나는데, 당신이 물 위로 걷기를 원한다면 안주하는 배에서 뛰어내리라. 여러분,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이 주신 비전을 믿고 이웃과 친척과 아비 집을 떠나는 것이 첫 단계입니다. 우리의 가장 안전한 곳을 떠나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비전을 품고 두려운 세상을 향해 도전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럴 때 믿음의 역사를 경험하는 것입니다. 실패해도 괜찮습니다. 우리의 손을 붙잡아 주시는 하나님의 손을 경험할 것입니다. 그 주님의 손맛이라고 했잖아요. 예.
물고기 잡아 올릴 때 그 낚싯대의 손맛이 아니고 주님의 손맛을 경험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은 한 번의 도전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믿음으로 도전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이런 믿음의 도전과 승리의 경험들이 반복되고 쌓일 때에 하나님의 나라는 강성해져 갑니다. 그 백성들이 강성해져 갑니다. 다윗이 다스리는 이스라엘은 이후로 블레셋을 비롯하여 수많은 전쟁의 도전 속에서 믿음의 승리를 거둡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다윗 시대에 역사상 전무후무한 가장 큰 영토를 얻게 됩니다. 다윗이 안전한 곳에 안주하려 했다면 결코 볼 수 없었던 그런 영광이고 또 선물이죠. 안전한 곳에 안주하려 했다면 믿음도 용기도 기도도 필요 없었을 것입니다. 어떤 승리와 경험도 경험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이 다윗과 같은 믿음과 비전으로 세상에서 도전하고 놀라운 승리를 경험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세 번째는 소망의 원리입니다. 오직 하나님께만 소망을 둔 것입니다. 다윗이 왕이 되고 이스라엘이 점점 강성해져 갈 때 주변 나라 중에 이스라엘과 화친을 맺으려고 다가오는 나라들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지혜로운 것이죠. 여러분, 믿음이 없으면 눈치라도 있어야 됩니다. 저 이스라엘과 싸울 것인가 아니면 친해질 것인가. 본문 11절에 두로 왕 히람이 다윗에게 사절들과 백향목과 목수와 석수를 보내매 그들이 다윗을 위하여 집을 지으니 합니다. 두로는 비록 이방 나라였지만 다윗의 왕국이 강성해져 가는 것을 보고는 우방이 되어야겠다고 판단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가진 풍부한 목재 자원을 이스라엘에 보내주고 또 기술자를 보내주며 다윗의 왕궁을 짓는 데에 크게 협조를 합니다. 사실상 이스라엘에는 백향목 같은 좋은 나무가 거의 없었기 때문에 큰 건축을 위해 이 이웃 나라에서 이런 나무의 지원이 꼭 필요했습니다. 이후로 이스라엘은 이 두로와 오랫동안 친선 관계를 유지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고 해서 세상의 모든 사람과 적대 관계로 지낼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는 신앙의 정체성을 훼손하지 않는 선에서 좋은 이웃으로서 세상 속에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사람들과 서로 도우며 사는 것을 추구해야 합니다. 아무튼 다윗은 이 두로 왕이 먼저 손 내밀어 협력 관계를 요청해 올 때 그의 손을 잡아주고 또 협력관계를 맺는데 아마 그의 마음이 굉장히 뿌듯했을 것입니다. 다윗이 얼마나 기분 좋았겠습니까? 이스라엘의 위상이 주변 나라들 속에서 이제 무시하지 못할 만큼 견고히 세워졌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런 일 가운데서 다윗은 놀랍게도 자기의 소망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드러냅니다. 두로 왕 히람이 그렇게 다윗에게 큰 선물을 보내올 때 다윗이 보인 첫 번째 반응이 무엇입니까? 12절입니다. 다윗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세우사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신 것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그 나라를 높이신 것을 알았더라. 다윗은 두로 왕 히람에게 즉시 외교적 답례를 하거나 외교 조약을 맺거나 인간적 친분을 쌓거나 그런 나라를 더 만들려고 주변을 기웃거리지 않았습니다. 때로는 그런 협력도 필요하죠. 그러나 그것이 최우선이 되면 우리는 우리의 소망이 하나님이 아니라 내게 힘이 되어줄 만한 이웃이 누구인가를 찾게 되고 그 힘으로 나의 안전장치를 삼으려고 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소망이 무엇인지는 우리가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면서도 어려울 때 세상의 인맥과 도움을 하나님보다 먼저 찾는다면 우리의 소망이 과연 하나님인가 우리는 돌아봐야 합니다. 그러나 다윗은 두로 왕의 큰 선물에도 먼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이 모든 일에 대한 감사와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렸습니다. 여호와께서 나를 선택하사 이 나라의 왕으로 세우셨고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해 이렇게 우리를 높이시는구나 하면서 자기 공로로 돌리지도 않았고 우방을 통해 소망을 옮기려고 하지도 않았습니다. 이것은 자기의 소망을 오직 하나님께 두고자 했던 그의 의식적인 몸부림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소망을 어디에 두고 사는지 늘 분명히 해야 합니다. 우리는 아무리 세상에서 많은 것을 얻어도 때로는 인정과 높임을 받아도 그것이 우리의 궁극적인 소망이 아닌 것을 알아야 합니다. 세상의 것은 결코 영원하지 않으며 언젠가 반드시 쇠하고 썩고 사라질 것입니다. 우리의 소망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이면 그 하나님께서 모든 상황과 사람들을 동원하셔서 우리를 도와주실 것입니다. 이 분명한 소망이 하나님의 백성 가운데 충만할 때 하나님의 나라는 점점 강성해져 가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다윗의 나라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강성해지는 원리를 살펴보았습니다. 그 원리는 믿음, 소망, 사랑이라고 했습니다. 백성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그 사랑에 반응하여 그 통치를 기꺼이 받아들일 때 그 나라는 강성해집니다. 또 과감히 믿음으로 도전하고 승리의 기쁨을 누릴 때 그 나라가 강성해집니다. 그리고 세상의 어떤 유혹과 보상에도 먼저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하나님을 높일 때에 그 나라는 강성해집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이 믿음과 소망과 사랑으로 충만하여 강성해져 가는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들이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오늘 주님이 주신 그 말씀과 은혜를 생각하면서 내 눈 주의 영광을 보네, 우리 그 자리에서 다 같이 일어나서 함께 찬양하십시다.
내 눈 주의 영광을 보네. 우리 가운데 계신 주님, 그 빛난 영광 온 하늘 덮고 그 찬송 온 땅 가득해.
내 눈 주의 영광을 보네,
내 눈 주의 영광을 보네. 찬송 가운데 서신 주님, 주님의 얼굴은 온 세상 향하네.
권능의 팔을 드셨네.
권능의 팔을 드셨네.
주의 영광 이곳에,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리 손에 주님과 함께 찬양하며 우리는 전진하리. 모든 열방 주 볼 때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리 손에 주님과 함께 찬양하며 우리는 전진하리.
모든 열방 주 볼. 우리 함께 선포합시다. 하늘 아버지, 하늘 아버지, 우리 새롭게 하사 열방 중에서 주를 섬기게 하소서. 모든 나라 일어나 찬송 부르며 영광의 주님을 보게 하소서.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리 선에 주님과 함께 찬양하며 우리는 전진하리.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
아멘.